김태현의 뭐 아내다 뭐 그렇게 얘기 안 하셔도 다 아는데 굳이 뭐 찝어가지고 김태현의 아내라고.
아니 왜 갑자기 시비를 걸어 게스트한테.
아니, 시비 거는 게 아니고.
아, 진짜. 예.
네네.
두 분은 요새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? 결혼하신 지가 지금 얼마나 됐죠?
한 뭐 20개월 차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네. 결혼하고 나서 이제 가장 좋은 거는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이 외로워서 쓸쓸해서 쓸데없이 나가서 어디 한잔 할 사람 없나 찾지 않아도 되고
네네.
아, 그래.
집에서 따뜻한 집에서 와이프랑 또 한 잔 마시면서.
그러니까.
네. 근데 형 생각이 되게 많이 났어요. 왠지 모르겠는데 아,
아니, 생각이 왜 많이 나요?
하지 마, 태현아.
이 형 또 어디서 밤이슬을 맞고 다닐까.
야, 근데 약간 저를 비롯한 우리 많은 스태프진들이 오늘 굉장히 불편해하고 있어요.
아, 왜요?
왜?
아, 왜냐면 오늘 드디어 어떻게 보면 이 삼각관계의 주인공 세 분이 지금 나오셨거든요.
에이, 삼각관계 아니고.
공기가 다르더라고.
아니야.
이게 삼각관계예요?
예?
네, 삼각관계.
그냥, 예.
원래 상렬이랑 미자랑 한번 썸을 탔었어요.
네.
그 방송에서.
썸 탄다는 소문이 났었어.
방송에서.
아니, 썸 탄 게 아니고 그냥
방송에서.
일방적이지 사실. 네.
방송에서 그냥 그렇게 보인 거고 사적으로 뭐 만나고 이랬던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.
아, 근데 방송에서도 사실 썸이라기보다는 그냥 형이 너무 일방적이어서 우리도 불편했거든.
아니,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는 게 딴 게 아니고 그 뭐 얘기하려고 그러다 까먹었네.
이제 기억도 안 나?
약간.
말하면서 잊어버려?
그리고 뭐 딴 게 아니고 우리가 미운 우리 새끼에서도 이제 한번 봤었고, 그리고 뭐 저 미자 씨가 하는 그 너튜브에서도 저희가 깔끔하게 예, 삼자 대면을 했거든요.
네. 결혼할 사람이죠.
안녕하세요, 미자네 주막 시청자 여러분, 미자 남편입니다.
아, 야. 안녕하세요. 미자의 버스 정류장 잠깐 스쳐 지나간 사람입니다. 김태현이라는 버스가 올 때까지 그냥 그 버스 정류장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미자를 태웠습니다. 축하합니다. 아, 예.
나는 너가 땅끝 마을에 있어도 만나러 갔을 거야.
아니, 좀 소개팅 좀 해줘요, 태현 씨. 우리 상렬이한테도.
아, 상렬이 형, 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 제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얘기가 너무 많은데 여기서 막 걸렸어요. 뭐라고 대답해야 될지 모르고.
와, 빵 터졌다.
예, 알겠습니다.
아니, 내가 봤을 땐 조금 힘들다 이런 느낌 같은데.
아니.
예.
형을 좀 정리를 하자면 10캐럿 다이아몬드 같은 사람이에요.
이렇게 큰?
보기에는 너무 좋고 멋있는데 내가 차기에는 부담스러운 거야. 그걸 차고 어딜 가기가 어려운 거야.
딱 맞네, 딱 맞아. 아, 딱 맞아.
10캐럿 다이아를 차고 기사식당을 가겠어요? 어딜 가겠어요?
야, 표현 정말 좋았다.
그렇지.
보기는 너무 좋은데 내가 차기는 좀 부담스러워.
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개그맨 18호 부부인 두 분 얘기를 들어보겠는데
네.
네.
처음에는 소개팅을 거절했다고 왜 그랬어요?
네. 아는 분이 기자분인데 한번 소개팅 한번 해볼래요? 그래서 아이, 나 소개팅 안 할래요. 소개팅 잘 안 했거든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그래도 아 너무 괜찮아. 같은 저기 코미디언 후배야. 그래서 아 그러면 난 더 싫은데. 그리고 이름이 미자래요.
몰라, 못 들어봤어요?
예, 코미디언 계통에 있고 이름이 미자를 쓰는 거면 너무 나댈 것 같은 거야.
아, 약간 의심스러웠구나.
그래서 제가 그런 같은 계통이고 좀 부담스러워서 안 하겠습니다. 이렇게 했는데 사실은 그 분이 또 여기 가가지고 또 똑같이 얘기한 거예요.
네, 저도 거절했던 게 저는 일단 개그맨 저도 그쪽은 좀 싫거든요.
같은 계통이니까.
약간 잘 놀 것 같고 좀 셀 것 같고 이미지가. 그리고 또 방송에서 워낙 약간 세잖아요.
세지.
딱 솔직하게 탁탁 뽑는데 제가 또 마음이 굉장히 여려요.
그렇지. 돌직구지.
그래서 아, 나랑은 안 맞겠다 해가지고 이제 거절을 했었죠.
상처받을까 봐. 아니, 그럼 두 분이서 얼굴도 일면식도 없을 때 처음 만났을 때 그 첫인상은 어땠어요, 서로?
네.
그래, 그래.
그 속 감정.
아무 대화 한마디도 안 했어요.
아, 진짜?
아, 한마디 진짜 어색했어요.
어머머머.
근데 저도 이게 오빠를 처음 봤는데 저 멀리서 걸어오는데 눈이 이만하잖아요.
눈 크죠?
그러니까 멀리서 부라리면서 오는 거예요. 그래서 저 멀리서 진짜 레이저처럼 그래서 그 너무 강렬하고 센 느낌.
불알이면서.
그래서 아, 나랑은 역시 안 맞겠다. 네, 그렇게 생각을 했고 진짜 사실 제가 늘 얘기하던 이상형이 눈이 조그맣고 쌍꺼풀 없는 이렇게 찢어진 사람을
어, 나네?
키 작고.
좋아했는데 네, 그리고.
어머, 상렬이네.
이 뭐야, 혼란스럽게 또? 다 정리해놨는데? 태연아, 재수 씨 왜 저래? 어? 혼란스럽게.
정리 다 했는데.